부착식 도로표지병. 자동차 부품 전문회사 신창기계에서 개발한 선진국형 신제품 부착식 도로표지병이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차선이 안 보이는 게 제 눈이 노안이 온 겁니까?
비가 오면 유독 구분하기 힘든 차선, 운전하다 보면 한 번쯤 경험하셨을 텐데요. 차선이 잘 안 보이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김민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도로, 차로를 구분해야 할 차선이 좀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도로를 자작하게 적실 양에 비해도 사라져버린 차선. 운전에 애를 먹습니다. 우천형 유리입자를 섞어 도색하면 쉽게 구분할 수 있지만 공사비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도로의 중앙을 가르는 주황색의 경계봉을 시선 유도봉이라고 하는데요.
전체 도로시설물 관리 예산의 절반 이상이 유지봉 관리에 드는 겁니다. 안전과 세금이 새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보도와 같은 도로의 문제점을 저희 자동차 부품 전문회사 신창기계가 해결해드립니다. 지금 보이시는 도로처럼 교통사고를 막기 위해 미리 도로를 정비한다면 나와 가족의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전문회사 신창기계가 개발한 선진국형 신제품 부착식 도로 표지병 제품은 야간이나 우천 시에도 도로의 차선을 밝혀주어 운전의 편의성과 차선 이탈 없이 안전운행을 유도하여 교통사고로부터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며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드립니다. 신창기계가 개발한 선진국형 신제품 도로표지병은 도로의 중앙선, 차선 경계선, 길 가장자리 구역선, 전용 차선, 노상장애물, 안전지대 등 도로면 표지의 기능을 보완할 필요가 있는 곳에 빛을 반사하여 운전자가 용이하게 차선을 식별하도록 도와주며 야간 운행 및 우천 운행 등 조건에 따라 달라지는 도로 시야를 확보하여 운전자들의 안전 운행에 도움을 주는 구조물입니다. 야간이나 우천 시 난반사에도 선명한 다이아몬드 격자형 반사렌즈, 시공의 편리성 제공으로 누구나 시공 가능, 설치 및 유지보수 비용 칠십 퍼센트 이상 경감, 운전자 편의성 극대화, 차량 주행 시 충격을 완화, 미량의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여 야간 및 우천 시에도 높은 시인성 확보, 특수 강화 폴리카보네이트는 스크래치와 높은 온도에 강하며 투과율 높임, 정부와 국회는 부착식 도로표지병 설치를 적극 권장하고 차선의 시인성을 높일 것으로 개발하도록 지속적 지침을 하달하고 있습니다. 신창기계가 개발한 선진국형 신제품 부착식 표지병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주식 도로 표지병. 도로의 지주식 매립식 공법으로 인한 천공으로 도로 파손 발생, 비산먼지 발생으로 인한 환경오염, 도로 표지병 이탈 시 이 차 사고, 삼 차 사고 발생할 수 있음. 주행차선에 설치하지 못하고 차가 밟지 않는 곳에만 설치 가능. 전면만 반사체. 느린 시공으로 교통체증 유발 및 시공이 복잡하여 설치업체의 시공 기피. 비용이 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이상 소요 예상. 다수의 문제로 인한 설치 제한. 잦은 파손과 철거 및 재설치할 수도 있음. 부착식 도로 표지병의 특징. 접착식으로 도로 파손 및 침하나 균열이 없음. 비산먼지 발생치 않음. 표지병 이탈이 없어 사고 위험률 저하. 모든 주행 차선에 설치가 가능하며 정지선 및 컬러 유도레인 등에도 설치 확대. 몸통 전체가 반사체로 유브이 차단 특수 코팅. 빠른 시공으로 교통체증을 최소화하며 시공이 간단함. 천공식 표지봉 대비 가격이 훨씬 저렴. 설치 적극 권장. 파손되지 않는 높은 강도 및 철거 용이. 신창기계가 개발한 선진국형 신제품 표지병 설치 실적입니다. 창녕군청 이십이 년 팔월 설치 완료했으며 발주처는 조달청입니다. 의령군청 이십이 년 구월 설치했습니다. 김해시청 설치했습니다. 마창대교에 이십이 년 시월에 설치했습니다. 밀양시에 설치했습니다. 창원시 마산 양덕동에 설치했습니다. 창원시 회원구청 앞 설치했습니다. 거제시 진행 중, 산청군청 진행 중, 함안군청 진행 중입니다. 기술혁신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성장하는 신창기계 주식회사는 조달청 등록, 나라장터 입점 업체입니다. 감사합니다.